악령으로부터 세상을 구하는 걸그룹 이야기 K-팝 데몬 헌터스. 걸그룹 헌트릭스는 노래 골든으로 악귀를 물리치고 영혼들을 구원합니다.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시원시원한 고음까지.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100에 81위로 진입한 골든은 7주 만에 결국 1위를 차지했습니다. K-팝으로선 아홉 번째이자 여성이 부른 K-팝으로는 첫 번째입니다. 영화 속 다른 노래들도 나란히 상위권. 말 그대로 K-팝 데몬 헌터스 열풍입니다. 소니가 제작해 글로벌 OTT 넷플릭스로 공급됐지만 영화의 큰 줄기는 바로 K-팝. 골든은 국내 프로듀서들이 작사 작곡에 대거 참여했고 한국계 미국인 가수들이 불렀습니다.
I was a ghost, I was alone. 두어진 길 속에.
쉽게 떼창이 가능한 중독성 있는 멜로디, 가상의 걸그룹이 재현한 칼군무까지 K-팝의 특징도 고스란히 살렸습니다. 이미 영국 차트 톱100 1위를 차지한 골든은 영미 차트 동시 석권이라는 기록까지 세우며 현실 속 BTS와 블랙핑크를 넘어섰습니다.